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주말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전국적으로 흐리고 곳에 따라 눈비 소식이 있는데요. 밤부터는 또 추워져 빙판길이 예상된다고 하니 다들 안전 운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쌍용자동차가 작년에 상당한 진통을 겪었던 인수협상이 마무리되면서 이제는 신차 개발에 매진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인수에 성공한 에디슨 모터스는 쌍용차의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브랜드로의 성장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언급하며 쌍용자동차의 또 다른 볼륨 모델인 티볼리와 렉스턴 역시 전기 SUV로 전환의 계획과 새로운 전기차 역시 더 출시할 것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코란도 E-MOTION이 쌍용차 첫 전기 SUV로 국내 무대에도 그 첫 발을 내딛기도 했는데요. 3주간의 사전 계약 기간 동안 3,500대 이상의 계약 실적을 보여주며 연착륙하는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반전인 것은 티볼리와 코란도로 이어지는 조금은 식상해진 패밀리 룩의 외장 디자인과 1회 완충 307km의 짧은 주행거리 등이 약점으로 거론되며 회의론적인 의견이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상 외의 성적을 보여주며 순조로운 출발을 한 것인데요. 가장 큰 이유로는 코란도 E-MOTION의 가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코란도 E-MOTION은 4천만원 초반에서 4천만원 중반 가격으로 전기차 보조금을 지원받게 된다면 2천만원 후반에서 3천만원 초반에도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현재 약점으로 꼽히는 쌍용 자동차의 전기 배터리는 세계 2위인 중국 배터리 업체인 비야디와 MOU를 최종적으로 체결하면서 비약적인 발전이 되지 않을까 업계에서 내다보고 있는데요. 내용은 전기차 배터리 개발 계약 및 배터리팩 자체 생산을 위한 기술 협약이 골자입니다. 추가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 공동 개발까지 범위를 넓히기로 협력 계획을 밝힌 만큼 쌍용 자동차의 전기차 브랜드로서의 입지도 앞으로 어떨지 기대가 되는 시점인데요. 비야디와 쌍용의 합작품으로 나올 첫 번째 주인공으로는 올해 선보일 J100의 전기차 모델인 U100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쌍용자동차는 U100뿐만 아니라 KR10의 전기차 버전도 개발 중이라고 알려지며 에디슨 모터스가 계획 중인 전기차 브랜드로서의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J100과 KR10은 내연기관 베이스로 개발된 차량이지만 전기차 모델도 함께 개발하는 만큼 쌍용자동차가 거는 기대도 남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야디는 중국 대표 전기회사로 워렌 버핏이 테슬라 대신 투자한 회사로 유명세를 타기도 한 업체인데요. 전기차와 배터리 시장 점유율은 탑4에 들어갈 만큼 글로벌 전기차 회사이기도 합니다. 특히 전기차 관련 전부품과 배터리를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본인들의 전기차에 탑재하는 유일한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이를 바탕으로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기도 하죠. 하지만 전기차에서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배터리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면 앞선 코란도 E-MOTION의 강점이었던 가격대 역시 장점이 사라질 수도 있는데요. 테슬라의 저가형 모델 2에 탑재되는 배터리가 BYD와의 협약이 될지 모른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쌍용 자동차의 U100 역시 경쟁력 있는 가격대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희망해 볼 수 있겠네요. 17년 만에 부활하는 무쏘의 향수가 느껴지는 J100은 현재 토레스라는 이름이 유력하기도 하죠. 물론 쌍용 자동차 관계자에 따르면 아직 어떠한 결정사항도 확정된 게 없기에 무쏘의 네이밍도 가능성은 열려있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공개된 J100의 컨셉트카의 모습은 쌍용 자동차 고유의 헤리티지가 느껴질 만큼 강인하고 정통 SUV의 모습을 하고 있어 소비자들의 마음을 더욱더 열광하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거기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연기관 베이스 모델이기도 하지만 전기차를 염두에 두고 개발된 만큼 미래지향적인 전기차의 느낌도 있습니다. 아마도 내년에 출시될 U100의 외관 모습 역시 패밀리 룩을 따르면서도 전기차적인 요소들이 좀 더 가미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특히 쌍용자동차는 2020년 말부터 국토교통부로부터 자율주행 자동차 레벨 3의 임시 운행을 허가받고 도로 임시주행 테스트까지 진행 중이기에 2023년에 출시하는 KR10과 U100에 레벨 3의 자율주행이 적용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쌍용자동차의 실내 인테리어일 텐데요. 사실 현재까지 쌍용자동차가 보여준 실내 인테리어는 그리 큰 기대를 걸 만한 장점을 보여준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객들은 J100과 KR10의 컨셉트카가 공개되었을 때만 해도 외장에서는 환호하긴 했지만 과연 실내 인테리어는 어떨지 걱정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아직까지는 쌍용자동차의 내장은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요소가 많아 보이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죠. 가장 최근에 출시한 신차인 코란도 E-MOTION의 실내를 봐도 전기차이지만 아이오닉5와 EV6에서 느껴지는 신선함이 부족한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12.3인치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9인치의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었지만 그냥 내연기관 모델의 실내 인테리어와 별반 차이가 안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U100과 KR10의 전기차 모델에서는 이런 불식은 말끔히 씻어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네요. J100의 출시 시점은 올해 7월 정도로 예상되고 있으며 U100의 전기차 모델은 2023년으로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쌍용자동차가 부활하기 위해 반드시 개척해야 하는 전기차 브랜드 도약의 첫 시작이 될 U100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Everything I needed is in your eyes and in your mind.
Maybe it's crazy to fall so soon. Give it all to you. Hey, hey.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Please promise me you'll stay, 'cause I'm not going anywhere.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 me all that you are, 'cause tonight I'll be yours if you want it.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There's no second guessing, I can be myself. You understand so well. Hey, hey, maybe we're crazy.